얘야, 1948년 7월 17일 대한민국이라는 나라가 헌법이라는 이름의 첫 약속을 만들었단다. 그게 바로 제헌절이지. 헌법은 그냥 법 조항이 아니라 사람답게 살기 위한 최소한의 약속이란다. 누구나 존중받아야 하고, 누구나 행복을 꿈꿀 수 있어야 하고, 누구도 이유 없이 억울하지 않도록 만드는 울타리지. 어릴 땐 법이란 게 그저 지켜야 할 것처럼 느껴지지만 나이가 들면 안다. 그 법이 있기에 우리가 지켜지고 있다는 걸. 그래서 할미는 늘 말하지. 법이 있는 세상은 무서운 게 아니라 법이 없는 세상이 훨씬 더 무섭다고. 너도 말이야, 억울한 일 당했을 땐 참지 말고 말해. 법은 바로 그런 너를 위해 있는 거야. 잊지 말자, 얘야. 나라의 뼈대는 헌법이지만 그걸 움직이는 건 바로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의 마음이란다. 이 말이 마음에 닿았다면 좋아요 하나, 구독 하나 눌러주시고요. 프로필 아래 유튜브 링크도 한 번만 들러주세요. 짧은 조언 영상뿐 아니라 마음의 위로가 되는 노래도 유튜브에 함께 담아뒀단다. 이 이야기가 또 다른 누군가에게도 닿을 수 있도록 꼭 공유도 부탁드릴게요.